자, 오늘은 스트레스 없고 단시간에 기분이가 막 좋아져 버리는 일일 일밤통 쾌감 획득 루틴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별건 아니고 걍 솔로 게임의 쾌락 호르몬 및 머크파밍 엘밤통 로그입니다요. 캐릭터는 원거리 딜링 셉셉이가 가능한 둔자 눈나나 수자 눈나, 철눈 횽아 정도를 선택해줍니다. 출격지는 빠르고 안전하게 찢어먹을 수 있는 깊은 바다 해산물 징조마리스로 가고요. 깨오! 일반 솔로 게임의 도읍 지변이 떴네요. 벌써부터 쾌락 호르몬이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걸 느낍니다. 대교회나 작은 성채부터 찍어주고요. 요즘 철눈 횽아 유물 세팅은 독 메타가 인기입니다만 개인적으로는 동상을 선호합니다. 동상은 면역인적이 그다지 많지 않아 범용성이 뛰어나고 이펙트 터질 때의 손맛이 아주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거든요. 어지간한 잡몹은 세 방, 중형몹은 네다섯 방 정도면 충분히 빠삭해집니다. 적처리 시 아츠게이지 축적 증가 유무를 위해 잡몹을 충분히 잡아준 뒤 one shot 야츠로 시동을 걸어줍니다. 레벨이 어느 정도 된다면 한 방에 클리어가 됩니다만 조금씩 남았으니 설거지를 해줍시다. 오백 금. 시작부터 brand new템이 반짝이네요. 무기장비 파밍은 도르래고 검은 활이고 황금나무고 자시고 바삭바삭에 쾌락에 젖어야 하므로 갱동상활 업글로 가겠습니다. 단석을 찾기 위해 삼 렙 찍고 호다닥 가까운 광산으로 달려줍시다. 어깨에 한방. 얌얌 짭짭. 아츠 게이지는 금방금방 쌓이니 마려울 때마다 시원하게 쏴줍시다. 마중 나온 커염둥이 하마는 못 참죠. 이 하마, 둔자와 철눈용화라면 영원한 와리가리에 의해 고통받게 될 겁니다. 짤랑거리는 스카랍의 가차도 만날 때마다 열어주시고 소지룬 육천오백 원을 확인하고서 방랑상인 아찌를 만나 단석을 구매하여 업글 캥캥 해줍니다. 스타팅 포인트에 작은 성채가 위치해 있다면 이 레벨에 육천오백 룬을 모아 빠르게 업글하는 것도 좋더라고요. 사자 혼종 아재를 원거리 십사비로 녹여줍니다. 다가오기 전에 아주 비열하고 야비하게 체력 반갈죽 깎고 마킹 슬라이딩과 동상으로 마무리. 깨오 녹색 호박 메달리온 not bad네요. 황금나무 주변 대교의 이 층에서 뿌뿌뽕피리 불고 있는 마시멜로우들을 녹여 용돈을 모읍니다. 댕댕이들은 체력이 낮아 처리도 간단한데 천이백 룬이라 제법 해자몹이에요. 쥐돌이들이 뜬 거 보니까 첫째 날 보스는 탐식 드래곤이로군요. 징조마리스는 중간 보스들 난이도도 낮아 슴슴하니 맛이 좋습니다. 먼저 꼬리를 잘라 드랍템 가차를 봐주고 신성 오일을 발라 와이드샷을 땡겨서 마킹 축적, 동상, 오일, 와이드 샷으로 피해량을 늘려줍니다. 철눈 횽아의 샷 콤보는 사격제에 delay가 있으므로 하나 둘 셋 쉬고 하나 둘 셋 넷 쉬고 서너 방마다 스태미너 회복을 포함한 다른 액션을 취해줍시다요. 둘째 날은 재빨리 도읍으로 점프. 암흑의 부산물 아스테르를 제외한 입구 오른쪽 싹쓸이 코스로 갑니다. 어머, 예쁘고 현란한 검은 칼날룬나. 영맥 점프로 유령기사 잡아주고 레어 상자 가챠 오픈. 어, 네오이드. 하지만 그라비타스가 붙어있는 마력 주교망치로 가줍시다. 징조가 싸지르는 새끼 해파리들을 광역 처리 가능하니 편하거든요. 맞돌이목 없는 트롤. 마킹 박살내주고 슬라이딩으로 넘어가서 똥꼬에 와이드 샷 딜도를 느끼게 해줍니다. 오, 모그윈의 성창. 그것도 사격 공격 강화업. 마지막으로 룬도 주고 템도 주고 아낌없이 주는 용인병을 처리. 도읍 입구 근처 역시 신나는 가챠 파밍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마력 기름 연출 예쁘고 성능 확실하니 팍팍 써주고요. 징조 마리스 전을 대비하여 벼락 기름은 한두 개 정도 챙겨줍니다. 마리스가 수면에 들어가면 벼락을 발라 와이드 샷 서너 방으로 깨울 수 있어. 아츠 절약이 꿀맛인데 작은 성채나 대야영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 염두에 둔다면 놓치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시간이 왜 이렇게 많이 남나 생각해보니 왕과 망령이랑 벼락창 듀라한 하나를 안 잡고 왔네요. 변태 외계인들이 깔리는 걸 보니 이틀차 보스는 내리는 별 짐승인 듯. 할 줄 아는 거라곤 박치기랑 빡쳐서 중력계 스킬이나 남발하는 놈이라 둔자 민나나 철눈 횽아에게는 보너스 스테이지입니다. 회피 낙뢰를 선택하여 해파리 처리를 더욱 편리하게 인사와 동시에 해파리들 뿅, 뿅, 뿅 낙뢰나 그라비타스를 써도 좋고 no charge one shot 아츠를 갈겨도 좋습니다. 점프 슬라이딩 마킹. 해파리 처리는 그로기가 쉽게 쌓이므로 피해량 대폭 증가. 낙뢰로 귀염둥이들을 털어내줍니다. 수면에 들어가면 질주나 대시로 가까이 붙어서 벼락 오일 바르고 와이드 샷을 뿌려줍시다. One shot charge, 아츠 마무리. 이제 깊은 밤 심연 모두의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을 만큼의 호르몬을 충전했으니 오늘 밤도 아마 괜찮을 겁니다. 달콤 짭조름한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그럼 조만간 또 뵈어요.